Buenos días. 오늘 페루 쿠스코 3일째입니다. 3일째고요. 오늘은 신성한 계곡인가? 이름을 잘 모르겠네. Valle Sagrado de los Inca 그렇게 부른답니다. Incas. 뭐 요 정도 요런 버스, 작은 버스 타고 가고 있고요. 옆에서 고산병약 먹길래 저도 먹었습니다. 아, 뭐 지금 한 3일째 되니까 좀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가 해발 3700이라니까 괜히 가가지고 문제 생길 머리 아프고 그러면 좀 곤란하니까 이 트레킹 같은 거 조금 하나 봐요. 좀 높은데 좀 올라간다는 것 같으니까. 역시 오늘도 한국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쨌든 가볼게요.
You had a nice poncho.
<laughs> Gracias.
It's good.
여기 와가지고 사진 찍으라고 해서 사진 찍었습니다. 멋있죠? 밑에 마을 있고 사진 찍고 버스 다시 타래요. <laughs> Aquí nombre?
Sorry?
Aquí nombre.
Pisac.
Pisac.
Ajá.
Gracias.
Alejandra.
아, 액세서리점입니다. 나에게 돈을 쓰라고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사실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액세서리 구경하시라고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피삭. 가격이 안 써 있어가지고 여기서 세공하나 봐요.
Julio César, por favor, ubíquense ahí. Materiales usados. Oro. ¿De dónde se puede obtener este material? ¿De dónde se obtiene este material? Les quiero presentar a David. Él es conocedor en este aspecto y les va a dar pues una enseñanza muy, muy importante. Y sobre todo, pues,
네, 꼬맹이들이 esto alpaca?
Alpaca, ajá, baby sheep alpaca.
아, 알파카. 알파카랍니다. 이 알파카?
No.
야, 라마?
This is baby sheep.
아, 뭔지 모르지만.
This is my baby alpaca.
아, baby alpaca?
Ven. Ven.
Baby 알파카라는데.
¿Una foto?
<laughs> 아, no, no, no.
¿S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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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 야, 야. No, no, no. No, no. 야, 야, 야.
Grababa, ¿no? Amigo propina?
Propina?
Sí.
오케이. 뭐 돈을 달라니까 줄게요. <laughs> 애기 염소랑도, 아, 염소가 아니야, 뭐야. 알파카랑도 사진도 찍고, 아, 애들 용돈도 주고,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동전 있는 거 그냥 뭐 긁어서 주었어요. 어쨌든 여기 10시 10분까지 있는데요. 그래서 10시 10분까지 있고, 그 다음에 뭐 정확하게 어딘지 모릅니다. 여기. 어쨌든 신성한 계곡인지 거기 근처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 <laughs> 정보를 제대로 전달할 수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쿠스코 오시면 이 투어하는 그런 데들이 있어요. 예, 저는 그렇게 안 했는데 언어 조금만 되시면, 저는 워낙 못해서 그런 거고 아마 조금만 하시면 될 수 있을 거예요. 원래 취지 자체가 제가 이 남미 여행을 하는 게 혼자 영어도 못하고 스페인어도 못하는데 언어가 안 되는데 여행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였기 때문에 뭐 취지라기보다는 할 수 있다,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laughs>
Para poner sahumerio. Ajá. Diferentes modelos.
귀엽습니다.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가기 전에 어느 정도 사볼게요.
Tenemos los llaveritos. Buenos días.
아, ¿Cuánto esto?
2 por 5 soles.
Cinco sol?
Dos, los dos, amigos.
1,500원 정도인데, 저는 저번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 투어 카드를 줘요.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좀 해주는데 이거를 하면은 여기가 어딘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모르는데
Dulce de coca, mami, llévese agüita para el camino, caramelos de coca, agua. Dulce de coca, amigos, agua.
뭘 또 파네요.
Juárez.
이렇게 파이사키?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파이사키? Sorry? 아키 파이사키?
Pisac.
피사키? 피사키. 아. <laughs> 피사키라는 곳이랍니다. <laughs> 피사키. 어쨌든 피사키. 피사키입니다. 저기는 저 여자분의 그 cornrow를 보니까 나도 여기서 cornrow를 따고 싶은 생각이 드는군. 아, 여기 트레킹 하는 건가 봐요. 지금 여기 지팡이 짚는 거 보니까 이제부터 오살락이 올라가나 봅니다. 무섭다. 아니네. 다시 버스 타네. 아, 피사크, 피사키 뭐 이렇게 부른대요. 페루 쿠스코 북동쪽 20km 우루밤바 강 상류 유카이 계곡에 있는 잉카의 유적이고요. 계곡 및 부락 배후의 언덕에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는 층을 이룬 밭이 있는데 그 사이에 신전, 창고, 주거지가 산재해 있다고 하네요. 신전은 자연석을 해식의 모양으로 가공한 인티와타나를 중심으로 아름답게 가공된 돌의 건물이 되어 있으나 미완성으로 인채 방치된 형적이 있는 16세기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결국에 이게 아직 미완성인 건데 피사크라고 하네요. 피사크. 되도록이면 영상 안에 그걸 좀 설명을 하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또 이게 또 좀 초보다 보니까 좀 허접한 부분이 있는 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말도 못하고. 지금 몇 시야 지금? 이게 아날로그 시계가 잘 안 보이는 10시 45분인데요. 지금부터 많이 좀 더워지네. 남들은 옷 다 벗고 나왔는데 저만 지금 알파카 폰초 입고 있습니다. 내가 먹을 꾸이. 피사크랍니다. 피사크. 피사크. 작은 마추픽추라고 불리는 아직 미완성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지리죠?
인터넷 안 터집니다 여기. 어우, 개무섭습니다. 여기 알록달록 무늬 입은 저분이 저를 잘 챙겨주거든요. <laughs>
Mis fotos. No, me ibas a decir o no, se cayó Flor. No, no, las fotos.
피사크 안으로 갑니다. 개무섭습니다. <laughs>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여요. 여기서 보면은 뭔가 바닥에 있는 게 되게 입체적으로 보여요. 요거였구만. 멋있습니다. 많고 사람들도 많고 바닥에 모래가 많아서 모래가 많이 날려요.
Sentir cansados en este pequeño trecho. Si practican la respiración van a estar bien. Bueno,
이런 모습입니다. 이 잘못 발 헛디디면 바로 낙사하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처럼 올라가 보면 이런 멋진 그림이 나오죠. 이게 또 사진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멋진 그런 모습이 있어요.
Atención, el límite para el
파이사에 더 가까이 오면 이런 느낌.
durante el
항상 그 위치마다 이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es el noveno
저는 뭐 알 길이 없지만.
Estamos hablando del 1438.
11시 40분까지 이쪽으로 다시 오랍니다. 올라가 볼게요. 왔으니까. 더운데 햇살이 뜨거워가지고 안 벗고 있어요. 이거 poncho.
Siéntate aquí de frente, tal vez es más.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금 올라가도 숨이 차요. 예. 3000, 어? 6에서 700 사이입니다. 여기 해발.
이게 우습게 볼 그런 위치가 아니에요.
Chiquitita.
<laughs> 도마뱀이 있네. 여기가 마추픽추보다 높아요. 마추픽추는 한 2400 정도. 2400인가? 그랬던 것 같아. 아, 기억이 또 안 난다. 해봐요. 2400인가 2600인가 그러고, 보고타도 2400인가 그래요. 어쨌든 여기가 더 높다. 그래서 여기가 더 힘들다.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잠깐 쉬어갈게요. 아, 너무 힘드네. 아, 농담이 아니고 숨이 차, 숨이 차. 올라갈게요. 저는 또 저질 체력이라 다음부터 물을 좀 갖고 다녀야겠어. 아, 무거워서 안 갖고 다녔는데 목이 탑니다. 목이 타. 저기 또 모델샷 한번 찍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나도 모델이 되고 싶은데 찍어줄 사람이 없네. 무지하게 힘듭니다. 저 앞에 내복 같은 거 입은 청년이 아주 매력적이군요. 알파카 삭스를 신고. 이 두통이 오기 시작하는데. 다 온 것 같아요. 다. 아이고 힘들어. 에이 진짜 진짜.
아이고, 다 올라왔습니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가장 꼭대기에서 본 파이사. 아, 파이사크. 아, 피사크, 피사크. 아, 이름도 헷갈리네요. 맞습니다.
¿Va a pasar? Pase, señorita. Sí, puedo pasar. Sí, pase, pase.
너무 더워, 너무 힘들어. 아, 너무 더워서 벗었어요. 아, 이 사진을 찍어줄 줄 사람이 없는. 저들은 저렇게 찍고 있는데 애매합니다. 어쩔 수 없이 내려가야겠어요.
Número 5. Con cuidado, bajan por aquí.
여기로 가도 되나? 다른 가이드가 가는 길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짠, 짠, 짠. 위험해. 살리다. 출구. 나 살려줘, 살리다. 근데 표지판을 잘 해놨네. 나의 길을 막고 있는 이들. 이 길을 따라서 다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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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슝. 길은 어디인가? 여기로 내려가는 건가? <laughs> 아래로 아래로. 아이고, 바로 헛디디면 머리통 깨지는 겁니다.